인류의 우주 탐사와 한국의 발걸음. 1969년 아폴로 11호의 달 착륙은 인류의 우주 개척사에서 가장 상징적인 장면이었다. 그로부터 반세기 후 미국은 다시금 달을 향한 야심찬 발걸음을 내딛고 있다. 아르테미스 프로그램은 달을 기지 삼아 미래의 화성 탐사와 심우주 진출을 준비하는 인류의 새로운 장기 전략이다. 이러한 흐름 속에서 유럽, 중국, 일본, 인도 등 우주 강국들은 물론이고 민간 스타트업들까지 뉴스페이스라는 이름으로 우주 탐사에 합류하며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다. 이제 달은 화성 등 심우주 탐사를 위한 중간 기착지로 활용 가능성이 크기에 우주 강국들은 우주 기술을 지구 중심에서 달, 나아가 화성으로 확장시키며 인류 문명의 외연을 넓히고 있다. 우주 강국들은 달 궤도 진입, 착륙, 로버 운용, 원자력 전지, 우주 인터넷 등 첨단 기술을 개발하고 우주 산업화와 일자리 창출의 기회를 확대하고 있다. 이런 세계적 흐름 속에서 한국도 2022년 8월 5일 한국 최초의 달 탐사선인 다누리가 미국 스페이스X의 팰컨 9 로켓에 실려 발사되었다. 다누리는 태양과 지구 등 천체의 중력을 활용한 달 궤도 전이 방식을 통해 약 4개월의 여정 끝에 12월 26일 달 상공 100km의 원궤도 진입에 성공했다. 이후 다누리는 1년간의 정상 임무와 1년의 연장 임무를 성공적으로 수행했고 2025년 2월에는 달 저궤도로 내려가 더욱 정밀한 달 표면 관측을 진행하고 있다. 우수한 성과와 연료의 여유 덕분에 임무 기간은 2027년 말까지 4년 추가 연장되었다. 한국은 이제 누리호 이후의 차세대 발사체를 개발해 2032년까지 달 착륙선을 실어보낸다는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있다. 달은 지금 전 인류의 눈앞에 다시 떠오르고 있다. 한국 역시 그 달을 향한 긴 여정에 합류했고 그 여정은 이제 막 첫 장을 열었다. 다누리의 궤도는 곧 우리 미래의 궤도가 될 것이며 달에 남긴 우리의 발자국은 더 넓은 우주로 향하는 도전의 이정표가 될 것이다.